안녕하세요. 오.
아주 그냥 부셔나 부셔가지고.
I don't wanna do. 아, 날씨 너무 좋아. You 어떻게 내 맘에 네가 들어오려 해. Yes, I chilly, feeling, Billy, takes I chilly. 뚜 뚜루뚜 뚜루뚜 어 뚜루뚜. 오랜만에 킹 한번 가자. <laughs> Hey, you, 뭘 보니? 카, 아하, 아분에 분에 살날라 날 봐, I'm talking on the runway. I am a queen, you wanna be. 시작! I'm a queen, 아, 같이 해야지.
이게 무슨, 왜 제가 줘?
I'm a queen, um, I'm a king. 찰칵 photo. I'm a queen, I'm a queen, I'm a, I'm a, I'm a queen.
전화 예진이한테.
나오라고?
어.
예지스, 어? 준비 다 했어? 어. 나와, 나와. 아, 내가 카리나가 된 것처럼 김리나. 아, 아니네. 아, 아. 끌어당겨, you'll be mine, mine. Hey. <laughs> Don't stop, 겁내지 마. Hey, spicy, spicy. Danda, danda, see. You taste me.
<laughs> 제니?
<laughs> 가사를 가사를 몰라.
아비?
했던 every day. 내가 winter다. Let's go, let's go. Cause I'm too spicy for your heart. 아, 심장을 파고, no. Wow, wow, wow. Boy, 아니네. Yeah, yeah. 아, 엔딩 요정 가실 거야? Too, too, too spicy.
어, 배고파. 어.
아, 친구가 엔딩 요정하고 있는데 배고파. 그래서 꼬르륵 꼬르륵 배도 난리 난리 나네 진짜.
아니, 꼬르륵 소리가 딱 났어. <laughs>
One, two, three, four, baby. Crazy. 이번에 하이브다. Daydream. 너도 말해줄래.
앞에 사람 있다.
누가 내게 말하던 내게는 어, 어, 아, 재미없어.
어, 왔다, 왔다.
그녀가 오셨어요. Hi, hi, hi. Hi, hi.
오, 저 위에도 사람들 올라가 있네.
이 끝? 아메리카노 이거랑 끝?
예.
네.
오케이.
꼬치의 달인 해볼까요?
어, 해야죠.
갑니다. 내가 제일 먼저 했어.
본 게임 언제 하냐고.
들어가자.
야, 근데 이거 놓는 것부터가 성격이 나와.
진짜.
난 몰라. 맛있게 드세요.
우와, 언제 했어?
오.
나 이거 하지도 않았어.
야, 이거 너무.
헤헤헤. 맛있게 드세요. 아. 짜증나. 가져가. 이거 이제 이혜은이다.
소리 좀 해주지.
아, 너무 짜증나가지고.
뭐야?
너 거다, 너 거다. 가져가, 가져가.
우리 맛있게 드세요 바꾸자.
등이.
더 재밌는 걸로.
그럼 뭐래? 뭐라고 해?
하고 싶은 걸로 자기가.
자기 하고 싶은 말?
어.
이건 어떠세요?
됐어요. 맛 없어 보여요.
아, 안 먹어요. <laughs>
아, 나 저 감자는 싫다.
드셔보세요. <laughs> 됐죠?
먹어봐!
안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은데?
맛있게 먹어요.
아, 너무 말투가 왜.
맛도리. 끝났어. <laughs>
어? 아, 끝났다. 나 몇 점이야?
김현주 수행.
이거 이건 내 스타일이지.
아, 개 많아.
너가 그 정답에 맞는 걸 그림을 그리고 너 옆 사람한테
그리고 옆 사람한테 넘기는 거야.
아,
어, 어.
넘기면 이제 지영이한테 넘겼어. 그럼 지영이가
그거에 대한 답을 적고
정답을 적는 거지.
이거에 정답을 적고
다 또
또 그림을 그리는 거야.
나한테
넘겨.
아, 난 얘가 그린 거 정답을
넘겨주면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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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적고.
맞히고,
어.
응.
오케이.
오! 오? 어, 조졌다.
오도 오야?
이거 어떻게 그려?
이야.
야, 인터넷을 한 번만 봐도 돼?
안 돼, 안 돼.
아니, 그 어떻게 생겼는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나도 모르겠어.
자, 일 분 스타트. 조졌다.
아니, 진짜 어떻게 그려, 근데.
이게 뭐야?
예진아, 너는 뭐야?
이게 뭐야? 아, 알겠다. 와, 이렇게 잘 그렸다.
잘 모르겠는데.
못 그리겠어, 이거.
한다잉.
응.
시작.
아, 진짜 그림 더럽게 못 그리네, 씨.
진짜 개 징그럽다.
야, 지우개.
나 끝.
넘겨, 넘겨. 어?
아, 이게 뭘까요?
나 좀 잘 그리지 않았어, 현주야?
야, 예은이 잘 그린다.
<laughs> 힘듦을 줘.
어... 정답 썼어?
어. 자, 넘기자, 넘기자. 네?
자, 자, 자.
저부터 할게요.
보여주세요.
오케이, 세일러문.
오.
세일러문이라 적었어?
세일러문.
나 진짜 김현주.
그 다음에, 야, 뭐야 이게.
씨. 이게 어떻게.
야, 너 좀 심하다.
인간을 못 그리겠어.
그 다음에 세일러문.
어디? 야, 근데 야, 너 짱이다.
오, 난 이게 그랬어.
그냥 비슷해.
어때? 나 그래도 그나마 괜찮지. 답은 원더우먼이었어. <laughs> 아, 내가 원더우먼 어떻게 생긴지 몰라가지고.
여기 가운데 S 아니야?
아, 그래?
아닌가?
슈퍼맨 여자친구잖아.
아, 별이 세일러문이구나. 아, 나 헷갈렸다. 아, 똥파리 아니야?
야, 너 짱이다.
아, 똥파리 아니야?
난, 난 이 두 그림이 너무 어떨지 너무.
아, 똥파리야. 내, 내려봐.
일단 봐봐.
나 예진이가 안 그렸던 것 같은데?
이거잖아.
이거 내가 그린 거거든?
야, 잘, 야, 너 왜 이렇게 잘 그려? 목이 아니야? 아닌데.
파리. 이게 뭐야?
나 유럽이었어.
유럽이었어?
어?
아니 그래서 유럽의 그 상징들을 적은 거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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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등등.
아니 근데 이게 왜 파리가 되냐고.
내가 이 대륙까지 다 이렇게
아니, 이거.
나
해가지고.
아, 너 그 유럽의 파리를 얘기하는 거야?
파리라고 생각을 했어. 어, 어.
근데 얘는 그 위니 파리를 그니까.
똥파리를 생각한 거지.
그 와중에 개 열심히 그렸는데 파리.
그니까.
양, 양이잖아.
대박이야 이거.
이거 구, 이거 누구야?
뭔지야 뭔지.
나, 나야. 아니, 그냥 봐도 근데 양이잖아.
아니 근데 이 겉에는 뭐야?
아,
강아지 아니야?
울타리 울타리.
울타리, 울타리. 그리다 짜증나서 그냥 원을 그려버렸어.
양.
응.
오.
나는 얘가 봐봐 <laughs> 이게
양이잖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양계장.
양계장은 닭, 닭,
닭이야?
오.
닭 키우는 닭 알, 그, 닭 키우는 곳인데 너는 진짜 양계장으로 양을 그려버린 거야?
그래 내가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어. 이거
오!
야 잘했지?
금도끼 은도끼 봐가지고.
나임.
그래.
아, 내가 산신령.
내가
이거 봐. 자, 이거 처음에 내가 이거 뭐지?
야, 잘 그렸다.
이랬는데. 오!
아니 나는 여기서 느꼈지. 금도끼 은도끼 같아가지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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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얘 얘를 뭐 표시하는 거, 아,
맞아.
어.
산신령인가 이러고 있었는데.
맞아?
맞아.
맞아.
이거 할아버지 머리 벗겨진.
와. 미쳤다. 와.
산신령이었습니다. 이제 할게 일 분.
잠깐. 어, 네.
시작.
아, 너무 어렵다, 이거 거.
어, 야, 못 그리겠어. 어떡하지?
일 끝. 땡땡땡.
아, 아, 조졌다, 이거. 미안.
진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잠깐만.
그림?
이런 거 지금 다 먹어도 지금 이득 아닌가?
대박, 어디였어? 아니, 야, 왜 다.
오케이.
어, 거기서 두 번, 두 번, 원래는 패를 내면 이걸 가져가잖아. 패를 내면 이걸 가져가잖아. 굉장히 되게 전략적인 것 같아. 변수를 빼주기 위해서.
어, 끝. 어, 이거 쉽네. 됐어, 끝.
아, 다, 아, 이제 이거 그거구나.
반, 반찬. 반찬? 어쩌다 반찬이 나왔지?
어?
너 뭔가 괜찮겠어.
이거 네가 그린 거야?
어, 봐봐. 앞에 봐봐. 맞지?
그 전 정답이 급식실이었고.
맞지? 나 구십팔인 줄 알았네.
아, 근데 아쉽다. 이거예요.
이게 뭐야?
학교.
학교인 거 같긴
국민학교.
어?
한데.
초등학교? 잠깐만.
내가 여기를 가리키고 있잖아, 지금. 여기가 어디야?
후문?
아니야.
아, 체육관?
화장실?
체육관?
체육관?
뭘 그린 거야? 촛불이야?
아니?
어, 진짜 전혀 모르겠어.
아! 잠깐만.
체육관?
교실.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교, 교실?
정답은 보건소.
어?
저게 왜 보건소야?
아니, 약을 그린 거야. 약, 그러니까 내가 너무 시간이, 아, 시간이 급해가지고.
약이야, 이게? 나 촛불인 줄 알았어, 촛불. 그치?
아니, 이거 그 십자 그거를
학교에 이런 데가 있나?
그치? 차라리 십자가를
그렸으면.
아, 그러니까 그게 안 떠오르는 거야.
그리지. 그지, 그지.
그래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약을, 어, 약을 그린 거야.
나 너 말 충분히 이해해. 나 진짜 이해한다.
나 예진이 거 궁금해.
그래서
이제 거 봐봐.
자,
주유소는 절대 아닌데?
아니,
주유소?
어.
도대체 나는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주유소 아니야?
이게 뭐야?
근데 이게 뭐야?
기름 넣고 막 이런 건 줄 알았어.
아, 야, 내 정답을 보고 네가 이렇게 그린 거구나.
아니면 바퀴에 바람을 넣은 거야?
잘 그렸네.
어.
아, 그래?
잘 그렸네. 내가 약간 이런 식으로 적었어. 공기주입기 아니야? <laughs> 아니야?
공기주입기? 이거 예진이 그림을 봐야 내가 이해가 될 것 같아.
나중에는 어쩔 수 없이 버릴 수밖에 없어.
공기주입기 아니야? 난 이게 그건 줄 알았어.
야, 맞춰봐봐.
그 공기 넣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여기
사격?
뭐야?
교회네.
어?
그래, 맞아.
교회지?
십자.
그래, 교회.
십자 들어있네.
야, 너 너무 어렵게 그렸다.
아, 그러니까 예진이는 이거에 대한 그린 게 아니라 자꾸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해줘야 돼.
야, 그러니까 플러스 플러스.
어.
야, 근데 너 좀, 얘 좀 이상해.
그래?
나, 나 그림 진짜 못
어.
캠프파이어.
이 그림 못 그리다 이상하다뇨. 캠프파이어.
아니, 그게.
오, 잘 그렸네. 이걸, 이걸 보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나야. 어, 내가 그랬어.
오.
캠핑. 아니야?
아닌가 봐.
이거는 내가 나한테 뭐라 해야 돼. 내가 그림 너무 그지같이 못 그렸거든.
왜, 뭔데? 이게 뭐야?
잠깐만, 타임.
이게 뭐야? 나,
난 정말 모르겠어.
야.
난 산 앞에서 라면 끓여 먹는
산 아니야, 이게.
어?
대교야, 대교.
거짓말하지 마.
한강이야, 설마?
강화야?
아니야.
한강 라면? 뭐 이런 거?
뭐야?
강안대교인데?
캠핑? 아니야, 캠핑.
어?
어?
아, 야.
부산이야?
부산의 유명한 면. 밀면.
하, 근데 이게 좀 어렵긴 했는데.
아, 진짜 어렵다.
어떻게, 아니, 어떻게 그려?
야, 진짜 어렵다. 나도 못 그려.
아, 좀 어렵긴 했는데, 어렵긴 했는데 니가 너무 꽈다.
그래, 그래. 어, 아니, 생각이 안 나는 거야. 면인데.
아, 오케이, 일단, 아.
그지 어렵죠?
진짜 어렵긴 하다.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오케이, 난 예은이.
그래.
불가사리 다
어렵다. 내가.
예지.
잘 그렸다잉.
어, 잘 그렸네. 또 김현주.
난 다 맞췄지.
어, 예은이 잘 그려.
아, 얘가 잘 그렸어. 어. 어, 야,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어.
이렇게.
오, 잘 그리네.
어, 우와, 이거 신기하게 생겼다.
뭐야?
케찹이야? 아, 오뚜기.
우와. 우와, 아까 콜라보 했나봐.
아, 오뚜기에서 만든 그, 그건가 보다.
야, 이게 유 그거다.
우와. 어, 우와, 신기하다.
어, 야, 뭐야?
우와.
마요네즈야, 이거?
어.
케찹이고.
야, 이거 어떡할? 팀전으로 할래? 개인플로 할래?
팀전 해야지. 팀전이 재밌어.
그래. 근데 우리 옵션을 넣자.
어?
영어를 쓰지 말자.
알았어.
오케이? 영어 쓰면 다시 돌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이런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작!
대댄지 위, 대댄지 아래.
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면 지는 거라고 걔네들.
자, 자, 아니, 아니, 아직 시작 아니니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말 가기 전까지는 괜찮아.
말 출발하면 시작.
영어 써도 돼. 근데 출발하면
어, 말 출발하면
조심해, 진짜.
바로, 어. 나 해볼게.
잘 던져.
잡을게.
잡아야지.
나가.
나이.
나 잘해. 했어. 잘 가시.
아니.
오. 잘 가시오.
뭐라고 한 거야?
나이스.
너, 너 shut up해.
아, 미안.
와.
좋다.
잘해. 행복해.
나야?
행복합니다. 또.
미안해.
오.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야, 우리 이젠 찍으러 가야 되는데.
가야지. 저기 뭐지? 차댈 데가.
찍고 있는 거야?
응.
어, 깜짝이야, 씨. 야, 이거 달력 아니야? 우리 옆, 우리 달마다 만나서 찍자. 그럼 달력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야, 좋은데? 야, 너무 많아.
야, 이게 맞아? 안녕.
안녕.
야, 이러다 손 떨어지겠다. 빨리 가. 아, 빨리 너네 가. Let's go.
안녕.